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패들렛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현재 구글 크롬 브라우저로 패들렛을 로그인 해둔 상태인데요. 어, 지난 시간에 만들었는 패들렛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현재 보고 계신 이 패들렛의 형태는 예, 그리드라는 형태입니다. 어, 행과 열을 맞추어서 이렇게 게시물이 어, 나열되는 형태인데요. 혹시 내가 만들었는 이 패들렛의 형태가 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른 것으로도 어, 변경하고 싶을 때는 네, 우측 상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어, 서식 변경을 눌러보시면 네, 그리드 이외에 나머지 일곱 가지 유형들 중에서 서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음, 저는 shelf로 한번 서식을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그리드 형태가 shelf 서식으로 자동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shelf는 상단에 이렇게 column이 하나씩 생, 생성되게 됩니다. 어, column의 제목을 한번 바꾸어 볼게요. 유형 일, 유형 이, 유형 삼, 유형 사, 유형 오. 어, 물론 column의 제목은 어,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시는 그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과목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날짜가 될 수도 있고, 또는 column의 제목을 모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일 모둠, 이 모둠, 삼 모둠, 사 모둠. 네, 저는 현재 이 게시물에서는 유형으로 한번 작성을 해 보았는데요. 그래서 유형 일에는 텍스트, 유형 이에는 이렇게 게시물을 드래그하면 이렇게 옮겨지게 되겠습니다. 유형 이에는 업로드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유형 삼에는 또 다른 링크, 그리고 이미지, 유형 사에는 음성, 여기 이렇게 넣어 볼까요? 그리고 유형 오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최초의 그리드 형태, 형태였던 서식이 어, shelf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잠시 저희 반에 어, 사용하고 있는 이 패들렛을 살펴보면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shelf 형태이고, 예, 날짜 순으로 학생들하고 하고는 활동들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 학생들이 이렇게 게시물을 어, 올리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면 네. 어, 학생들이 게시물을 올리고 다른 친구들이 올렸는 게시물에 대해서 어, 반응을 올릴 수도 있는데요. 어, 반응에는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좋아요나 아니면 등급 또는 이렇게 어, 별표로 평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어, 여덟 명이 평가를 해서 그 여덟 명 친구의 평가 평균이 이렇게 별 삼 점 오 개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입장에서 어, 댓글을 달게 되면 어, 이렇게 익명으로 댓글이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이 댓글에 대한 학생들의 책임감을 조금 높이기 위해서 네, 이렇게 학생들 그 댓글 앞부분에 이름을 작성을 하고 댓글을 달면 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어, 올려 만들어 놓은 이 패들렛을 보고 어, 이 패들렛의 서식이나 또는 또는 이런 게시물들이 마음에 들 경우에 이 패들렛 자체를 어, 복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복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네, 공유 옆에 작은 글씨로 복제라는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른 사람의 패들렛에서 어, 복제라는 것을 선택을 하면 복제된 패들렛의 제목과 어, 설명, 어, 그리고 복사할 대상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어, 디자인을 복사할 것인지 또는 디자인과 게시물까지 모두 복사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고 네, 제출을 누르면 다른 사람의 패들렛이 내, 어, 나의 패들렛으로 이렇게 복제가 되게 되겠습니다. 네, 다른 사람의 패들렛이 복제가 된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패들렛 첫 화면에서 어, 나의 패들렛에 이 복제된 패들렛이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든 콘텐츠에 보시면 네, 기존에 있던 패들렛 그리고 복제된 패들렛이 어, 나의 콘텐츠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패들렛의 서식을 변경하고 어, 평가하는 방법, 그리고 또는 패들렛을 복제하는 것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